팔월 삼일 덕홍농장 고추 첫 번째 수확을 오늘 완료했습니다. 고추 자 보시죠. 빨간 거 없고요. 네.
예.
자, 고추 빨간 거 없이 잘 닦고, 저 고추를 다 따고 나서 오늘 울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요. 아, 요 골마다 떨어져 있는 이파리 같은 거 다 정리해서 싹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.
단호박 구경 좀 가보고.
보시죠? 우리 아버지께서 깨끗하게 정리해 줬어요. 자, 보십시오. 그래서 오늘 박근홍님과 셋째 딸 그리고 우리 아버지랑 셋이서 덕홍농장 첫 번째 고추 수확 완료했습니다. 이제 잘 익어서 이제 두 번째 수확할 때 또 영상 찍어 보내드릴게요. 저희 저희 우리 엄마 저 근홍님이 단호박 좀 덜 수확한 거 보러 가신다고 하네요. 엄마 같이 가.